자, 타케 접니다. 살짝 돌게요. 자, 푸나틱 X 외우시고요. 푸나틱 갑니다.
네.
자, 푸나틱. 자, 바비형 dismount. 자, 푸나틱 3, 2, 1, go. Nice. 자, 바비형 heal. 자, 무사 갑시다. 무사. 자, 3, 2, 1, right. Go. 무사 go. X. 무사 one shot.
한번 나이스.
Nice. 자, 밤님 heal.
티마.
자, Bringer. Soul Bringer. 자, need poison. 자, one more. X Soul Bringer.
티마.
자, Soul Bringer. Poison, need poison. Nice. 자, 타케. 아군 heal. 자, ready. Go. 불포 내꺼. Disarm good. 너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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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브. Nice go. 커존. 자, EX. Blaze. 자, 3, 2, 1, go. 아, 내 칼밭. 아씨, 내가, 오, nice 카님. 자, dismount please. 아, 오케이. 자, 더. 커존. Disarm. 아우, 빅센 nice. 카님 포인트, 카 포인트, everyone. My point, 카. 카 포인트, my field. My field. 저도 낙마예요. 카님 heal 좀 챙겨주세요. 저도 heal할게. 오케이. 저도 잠깐 돌게요. 오케이. 카님 heal 한방. 오케이. 나도 뜁니다. 카님 티티티티티. Nice. 자, 윌리엄 커즈.
엔도 나갔어요.
자, 팅팅. 익스 외우시고 팅팅 바로 쏠게요. 자, 백업kill 갑니다. 괜찮아요?
맞습니다.
밑으로 밑으로. 팅팅 nice.
오케이.
너브.
자, 저 heal up, 저 target me. 자, 윌리엄 갈게요. 윌리엄.
볼라 nice.
나이스.
나 볼라 주세요 저거.
<laughs> 들어가.
형이 절로 갔거든요. 자, 쟤 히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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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에다 독 걸었어요. 히스 히스 커존. 제가 disturb 할 거예요. 히스.
먹을게요.
말 또 독 걸었고 히스를 계속 갈게요. 아, 왜 자꾸 나 disturb이 나는 거야?
디스함, 히스 디스함, 히스 디스함. 너브, 너브, 너브.
자,
너브 샷 쓰려고. <laughs> 디스함, 디스함 당했어.
오, 딱이다.
디스함, 디스함.
이거 nice다. 이거 nice다. Nice. 죽어. 뒤졌다 너. 야, 이건 뒤져야지.
나이스.
아우, disarm <laughs> nice. 자, 바퀴 die. 이 새끼들 아처가 어디서 오는지만 지금 보면 딱 되는데. 조닉도 왔네. 아, 챔크 스타룸으로 빠지시면 돼요. <clears throat> 그 형 얘기 좀 해줘. 나 지금 계속 moving하느라고 말을 못 치거든. 오케이, 풍다이. 조닉 die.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 아처 빼야 되겠다. 예, 아처 움직이나 안 움직이나 혹시 그거 파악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laughs> 엘 die. <laughs> Nice. 에버 형 nice. <laughs> 아, 대박인데?